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2 2023 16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충남아산 대 성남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박찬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남아산의 선발 라인업 확인해 보시죠. 박한근 골키퍼입니다. 이은범, 장준영, 조윤성, 그 위쪽으로는 김승호, 박세직, 김강국, 이호인, 송승민, 정성호, 강민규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이어서 성남입니다. 김영광 골키퍼, 김진래, 패트릭, 조성욱, 이지훈, 그리고 김현태, 위쪽으로는 신재원, 이재원, 권순영, 정한민, 최전방은 이종호 선수입니다. 전체적으로 스쿼드가 굉장히 두터운 팀이라고 평가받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여름에도 어려웠었는데요.
네.
측면 치고 올라갑니다. 신재원 빠져나왔고요.
자.
계속 흔들어내면서 오른발 슈팅!
기회인데요. 오! 네.
잡아냅니다.
약간은 뭐 둔탁했지만 마무리 슈팅까지 아주 좋았습니다.
빠르게 원터치로 돌려줬습니다. 오, 지금 두 선수가 같이 엉켰어요. 전진 패스. 등지고 돌아섰어요.
빠지나요? 자.
정성호 밀고 올라가면서 슈팅!
자, 아, 네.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길게.
네, 지금은 충남아산의 압박이 성공을 했죠. 이 중반, 전반 중반 이후부터는 성남이 공을 잡았을 때, 이거 좋아요.
오, 빠르게 돌려줬어요.
자, 때리나요?
강민규 슈팅!
아!
반대쪽으로 흘러가고 맙니다.
네. 저런 플레이를 기대를 하기 때문에 정성호 선수를 기용하는 거고, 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내줬네요.
네.
잘 돌려줬어요.
하지만 오히려 반대로 성남에게 역습 찬스가 한번 찾아올 뻔했습니다만 끊어냅니다. 빙글 돌아서면서 뒤로 박세직 치고 갑니다. 버텨냅니다.
자, 기회 줬어요.
낮게 보내줬고요. 여기서 슈팅!
기회죠!
골!
들어갔어요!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김승호!
와, 이거는 박세직 선수가 진짜 너무 멋진 돌파를 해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서 오늘 경기 적은 슈팅 숫자를 가져갔었던 충남 아산의 김승호 선수의 K리그 데뷔골이 터졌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 슈팅도 절묘했네요. 이게 김영광 골키퍼가 예측하기 좀 어려운 머리 위로 날아오는 그 슈팅이었기 때문에 이건 예측을 어렵죠.
네. 그대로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던 김승호 선수의 슈팅이 돼버렸고요.
네.
선제골이 먼저 나오게 되는 충남 아산입니다. 그렇죠.
오, 좋아.
올려줬어요. 흘러갑니다. 뒤쪽 잡아놓고요.
자, 자, 아, 뜨네요.
왼발 떴습니다. 마무리를 지었던 장준영이었습니다. 측면이 아닌 중앙 쪽으로 붙여줍니다. 헤딩. 자, 여기서 어떻게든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요.
자,
크로스 잡고 등지고 버팁니다.
자, 네.
자, 지금 김현태가 넘어지면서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이요, 페널티킥.
좋았던 분위기에 찬물이 끼얹어집니다.
아, 네. 지금 이제 세트피스가 연속해서 나오면서 여기서 공을 확실하게 걷어내지를 못하고, 볼까요?
네.
빼냈고 여기서 차는 거거든요.
이 이후에 자, 근데 지금 VAR 쪽의 이야기를 다시 듣는 것 같아요. 뭐 접촉 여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확실히 확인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On-field review를 하러 이동을 하네요. 일단 여기서 먼저 걷어낸 건 맞거든요.
먼저 가는 거 맞고요.
네.
여기서의 접촉 여부인데
어떻게 판독이 내려질지는 뭐 저희도 뭐 잘 모르겠습니다.
뭐 김현태 선수가 넘어질 정도였냐. 자,
오!
네, 번복입니다.
취소가 됐어요.
자, 이제 한 30초 좀, 오,
펀칭. 뒤쪽으로 흘러나가는 볼 다시 한번 앞으로 보내줬습니다. 슈팅!
뛰어, 네.
다리에 명확하게 닿지 않았습니다. 김승호의 패스가 너무나도 쉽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계속
이렇게 기동력 싸움으로 가는 건 성남한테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자, 잘 됐고요.
틀어줬고요.
기회인데요.
왼발 펀칭!
아!
내보냈던 박한근 골키퍼입니다. 또 한번 높이 올라왔던 이지훈. Step over 이후에 빠져나왔고 이지훈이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왼발!
자, 때리나요? 아, 기회죠!
그리고 세컨 볼 헤더!
아, 막았어요!
막아냅니다! 이걸 어떻게든 잡아내고 있는 박한근 골키퍼입니다.
어쩔 수 없이 헤더를 선택을 했는데 발로 때릴 수 있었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그러기에는 시간 여유가 없었죠.
예, 반대쪽을 명확하게 바라봤습니다. 올라와 있는 이지훈. 크로스 헤더!
기회죠! 아!
잡아냅니다.
네.
정성호 선수와 강민규 선수를 빼고요.
네.
고무열 선수와 김성주 선수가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몸을 사리지 않았던 김성주. 태클 피했습니다. 측면 다시 빼내줬고 낮게!
자. 네.
자, 손에 맞았다고 선언이 됩니다.
와! 자, 지금은 네.
저 전반에 이어 후반에도 PK가 한번 나왔거든요.
이거는 핸드볼 파울이라고 얘기를 한 건데 지금 태클 들어가는 과정이었거든요.
예, 일단 김성주는 어깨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볼까요? 네.
이번에도 on-field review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신의 판정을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취소가 됐고요. 코너킥입니다. 기분 좋았던 순간이 두 번이나 물러났고 이렇게 이기영 감독도 어필을 합니다. 코너킥 날아가요. 헤더 돌려놨습니다. 그리고 두아르테 터치가 되지 않았고 박태준이 뒤로 빼내줍니다. 머니치 왼발 슈팅. 오!
오, 저 골대!
골대!
자, 아직 네.
어우,
이게 묘하게 궤적이 되면서
나가는 줄 알았는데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개인기 한번 보여줬었던 두아르테고요.
잘 줬어요.
앞쪽으로 연결, cutback 내줍니다.
Cutback 기회죠!
슈팅! 골!
들어갔어요!
고무열!
고무열입니다. 오랜만에 득점을 만드는 고무열입니다.
와, 이러면 박도혁 감독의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네.
아, 근데 여기서의 패스워크가 너무 좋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도 역시 하프스페이스 지점 잘 파고들었죠.
그리고 김강국의 패스.
네, cutback 너무 좋았고요. 김강국 선수 근데 이 시점에서 저 정도 힘이 있네요.
그렇죠. 예, 스로인으로 넘겨줬었던 김성주 선수고요. 자, 어떻게든 수비적인 안정감을 보여주려고 했고요. 와, 한 번에 길게 넘어왔어요.
자, 고무열
고무열, 두아르테 함께 달려요. 반대쪽으로 적절한 연결이 됐고요.
잘 넘겨줬고요.
두아르테가 여기서 쐐기를 박지 못합니다.
때리나요? 아! 네.
두아르테의 왼발이 아닌 오른발 마무리였습니다.
네, 오른발로 때렸어야 되는 각도였죠.
올 시즌 두 번째 만남을 가지게 된 충남아산과 성남. 충남아산이 자신들의 홈에서 2대 0으로 승리를 따내면서 승점 석점을 챙겨가게 됩니다. 때립니다.
오!